시작.
우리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이제 멋지게 준비 찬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죠?
네!
자, 뮤직 큐!
하율이 엄마 들으셨어요. 별아, 하루, 우리 미나 집사님 안녕. 아이고,
말씀 들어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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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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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아이고요, 아이고요, 사랑해요. 한승전 선생님이세요. 콕콕콕 집으시고요. 이이이 찬송 부르고 휘휘휘 말씀 들어요. 별아야, 하루야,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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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손손 봉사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루야, 별아야, 반가워요. 선생님들 멋있죠? 네, 우리 임영숙 아빠, 한승경 선생님, 부장님, 김미진 선생님.
자, 이번에 온몸으로 찬양 갑니다. 온몸으로 찬양해요, 우리.
자, 반가워요. 유주 반가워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손뼉치며 짝짝짝 두 발로 쿵쿵쿵 온몸으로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유지야,
박수!
아, 신나게 누가 누가 잘하나 보자. 유지야, 별아야, 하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한 소리로 랄랄라 동작이며
겹쳐
두 발 들어 쿵쿵쿵 온몸을 홀롤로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즐겁죠? 우리 한승전 선생님이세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동현이 아빠 한 선생님.
한번 더 찬양해요. 자, 우리 다음 곡은 아주 아주 귀엽게 예수님 너무 좋아 부를게요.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참 좋아,
믿음 사고 날 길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믿음 사고 날 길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친구들 모여라, 친구들 다 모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아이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한 번 더, 정말 좋아. 아멘. 여러분도 함께 신났죠?
아멘.
우리 9월 22일 주일 예배를 이제 드려야 되는데 우리 항상 말씀드렸듯이 우리 찬양할 때는 신나게 하고 우리 열심히 즐겁게 하고 우리 목사님 말씀하실 때 아멘 아셨죠? 그럼 우리 예배 시작합니다. 찬양 선생님 찬양해 주세요.
아멘.
예수님 만나고 싶으신 분?
아멘. 저요. 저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가볼까? 네! 하열이 왔구나. 하열이 안녕. 기도해요. 하열이 눈 감고. 유주 별아. 예수님, 우리들은 주님 말씀 듣고자 오늘도 예배당에 또 찾아왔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아멘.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응답해 주세요.
아멘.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코로나를 통하여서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예수님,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아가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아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믿사오고 감사합니다. 예수님, 또한 우리 목사님께서 준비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 아가들이 항상 그 말씀의 은혜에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찬양하고 또 더 부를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신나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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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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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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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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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아이 잘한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 이뻐라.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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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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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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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자, 우리 친구들 찬양 다 했고요. 이제 예쁘게 앉아서 우리 찬양 이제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가들 안녕. 오늘 재밌게 봤어요? 이 재밌는 모든 모습이 우리 예수님께 보여드리고 우리 아가들께 보여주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인 성경책 다 준비하셨죠?
아멘.
예, 그리고 오늘도 우리 목사님께서 주실 때, 말씀 주실 때 아멘 크게 하시고요. 그러면 우리들 예배로 시작돼야 되는데 이 시간에는 우리 예배를 위해서 김미나 어머니, 문별아 하루 어머니께서 대표기도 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가정마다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비대면 예배이지만 장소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요. 가정교육하고 있는 엄마들도 직장 다니는 엄마들에게도 양육의 지혜와 또 건강 허락해 주셔서 이 시간 잘 지낼 수 있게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마스크 없이 서로 비대면하지 않고 서슴없이 지냈던 소중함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아가들 이제 마스크 벗고 좋은 꽃향기도 맡고 또 시원한 바람 냄새도 맡을 수 있도록 이 땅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해 주세요. 그리고 마스크 벗고 서로 웃는 얼굴로 성전에서 다시 만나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오늘도 가정마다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들한테 전해주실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5장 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준비하시고 열왕기하 5장 1절 피셨지요? 네, 그러면 우리 큰 목소리로 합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목소리로 같이 합독을 해요. 시작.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아멘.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늘 우리 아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준비하시는 말씀이 제목이 믿음의 사람 나아만 장군 아저씨예요. 우리 목사님께서 주시는 말씀 귀 쫑긋 눈 반짝 오늘도 아멘 크게 하는 귀한 예배 시간 돼요. 목사님.
아멘. 친구들 안녕.
아멘.
오늘 너무 신났죠? 우와, 부장님하고 또 우리 김민진 총무님하고 또 아빠, 또 우리 이명석 아빠하고 한승전 우리 선생님하고 김미진 또 부총무님 우리 선생님하고 막 신나게 노르니까 재밌었죠? 목사님이 최고. 자, 오늘 말씀 들어요. 자, 오늘 말씀. 자, 나아만 장군 아저씨예요. 나아만 장군 아저씨. 짜잔. 열왕기하 5장 1절 말씀이에요. 자, 어머니들 한번 아가랑 아바를 품에 안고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우와, 나아만 장군이야. 와, 나아만 장군이 누굴까? 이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일하시는데 이 나아만 장군 아저씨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야. 어떤 나라냐면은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나라를 막 괴롭히는 이웃 수리아라는 그 아람이라는 아람 왕국의 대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야. 이 나아만 장군의 이름의 뜻은 공평하다, 은혜롭다 라는 그러한 이름을 뜻을 가진 나아만 장군인데, 이 장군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큰 용사고 나병 환자가 되게 한 거야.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좋은 일을 많이 했던 사람인가 봐요. 그런데 무슨 환자라고 그랬어요? 나병 환자야. 이 나병은 뭐냐면 어머니들 문둥병 들어보셨죠? 코가 뭉그러지고 손톱이 빠지고 이가
없어지고 머리털이 쑥쑥 빠지고 괴물처럼 되는 그러한 나병 환자, 문둥병 환자야. 사람들이 너무너무 싫어해. 저리 가! 미워! 저리 들어오지 마세요! 하고 너무너무 그런 나병 환자를 싫어하는 병에 걸렸어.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거울을 보니까, 아, 내 얼굴이 왜 그래? 여보, 여보, 내 얼굴 좀 봐. 어머, 당신 얼굴 왜 그래요? 큰일 났네. 어떡하지? 어떻게 하면 좋아? 어머, 그러면 정말 군대 가가지고서 총싸움도 못하고 칼싸움도 못하겠네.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는 말을 들었어요. 누가 들었냐 하면 이스라엘의 한 소녀예요. 설거지도 하고 아가도 봐주는 그러한 언니예요. 그런 언니가 듣고, 우리 주인이 나병 환자가 됐다고? 그러면 우리 주인님한테 말해줘야겠네 하면서, 주인님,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저기 가시면은요, 엘리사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귀한 선지자님이 계시는데 그 선지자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못 고칠 병이 없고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분을 통해서 우리 나아만 장군님이 나을 수 있겠어요. 그리로 한번 가보세요. 어떻게 낫냐면요, 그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그 소리를 듣고 난 나아만 장군은, 안 돼! 뭐라고? 내가 아픈데 그 선지자인가 뭔가 하는 사람한테 가라고? 그럴 순 없지! 내가 군대 장군인데 안 갈래! 그래도 장군님, 한번 그 꼬마아이가 이야기해줬는데 한번 가보시죠. 싫다니까! 그렇게 마음속으로 그러한 마음을 갖다가 한번 가볼까 하면서 낫고 싶은 마음의 믿음을 갖고요. 자, 엘리야 선지자를 만났어요. 자, 우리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일하는 언니의 말을, 심부름하는 여자아이의 말을 듣고 믿음이 생겼어요. 사람은 어머니를, 사람은 분명한 목적이 있으면 그 목적을 향해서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데 아마도 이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자기가 간절히 낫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한번 믿어볼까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한 마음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삐용 믿음이 하고 그런 마음을 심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은 이 엘리사 선지자를 만났어요. 그랬더니 엘리사 선지자가 병원 고치지 않고 저기 요단강에 가서 몸을 담그세요. 아니, 요단강을 가서 몸을 담그라고요? 어허. 자, 목사님 얼굴을 한번 봐주세요. 자, 거기가 요단강이 어디냐면 어머니들 여기 지도 보이세요? 자, 여기가 이스라엘 땅이에요. 근데 그 나아만 장군이 살았다는 것은요, 요단강을 쭉 거슬러 가서 갈릴리 바다를 쭉 가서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 이 왕국의 왕이에요. 근데 이 아람 왕은요, 아람이란 나라는 이스라엘을 너무나 못됐게 괴롭혔던 거예요. 근데 그 아람 왕국의 장군이 바로 나아만 장군이에요. 하나님을 믿었다고요? 안 믿었다고요? 안 믿었어요. 그런데 병을 낫고 싶은 마음이 강렬했기 때문에 그 마음을 받아들여서 한번 실천해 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요단강에 가서 몸을 담그라고 그랬죠? 누가 그랬어요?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들었죠? 요단강이 여기에요. 이스라엘 보면은요, 여기에 갈릴리 바다 쭉 가는 줄기 요단강이 있고 그 밑에 사해 바다가 있어요. 이게 이스라엘 땅에는요, 우리나라에 한강이 있죠? 그것처럼 이스라엘 나라에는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중요한 바다가 참 중요한데 그 줄기를 따라서 내려가는 강이 이 요단강이에요. 거기에 몸을 담그래요. 짜잔, 담그나 안 담그나 봅시다. 짠, 담갔어요. 담갔더니 몇 번 담그라고 했냐면요, 7번을 담그래요. 세상에. 그래가지고서는 이 아저씨가 그래도 믿어볼 거야 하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하고 말을 순종했어요.
아멘.
어머니들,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우리가 생각지 않는 생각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는 하나님을 믿으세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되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어떨 때는 엉뚱한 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적과 기적과 모든 것을 반전시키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우리를 고치세요.
아멘.
그리고 나아만 장군은 내 몸이 달라졌어. 이거는 기적이야 하면서 하나님이 나아만 장군을 고쳐준 거예요.
아멘.
자, 어머니들 자 보세요. 자, 어때요? 너무 멋있죠? 자, 자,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나아만 장군을 고치신 예수님의, 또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우리 엄마들이 되어서 그 믿음과 그 사랑으로 아가를 키운다면 우리도 나아만 장군처럼 모든 것을 치유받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굴 이쁜 거 보지 않아요. 돈 많은 거 보지 않아요. 키 큰 거 보지 않아요. 그 사람 속에 마음 속에 마음 믿음이 있나 없나를 보시는 거예요.
아멘.
지금도 어머니들 걱정하는 거리가 있으세요? 나아만 장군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 믿고 믿었잖아요.
아멘.
그런 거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 믿는 마음으로 나간다면 삐리리 하고 고쳐주실 거예요.
아멘.
누구를? 나를.
아멘.
누구를? 우리 아가를 고쳐주실 거예요.
아멘. 아멘.
믿으세요? 믿는 친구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기도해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이쁘게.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둘이서 만났습니다. 예쁘게 내려오세요.
예쁘게 내려옵니다.
예쁘게 내려옵니다. 하나님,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 믿는 사람도 아닌데 낫고 싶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엘리사 선지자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했어요.
아멘.
그런 것처럼 우리 엄마들, 아빠들, 우리 아가들도 그저 하나님만 믿고 순종하는 믿음으로 산다면 코로나 걱정 없어요. 또 아픈 거 걱정 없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셨죠? 정말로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에는 저희가 귀한 예물 시간인데요. 저희가 영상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는 온라인 헌금을 드립니다. 온라인 헌금 드릴 때 우리 귀한 마음, 감사한 마음, 믿음의 마음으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머니들, 네, 하나님 앞에 정성껏 마음으로 헌금해요. 자, 네, 온라인 계좌번호가 있어요. 잘 할 수 있는 가정이 되길 바래요.
옹기종기 모여 천국의 잔치, 도랑도랑 모아 감사의 향기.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서 헌금 바구니에 헌금은 못하지만 있는 장소에서 몸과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또 온라인 계좌로 적든지 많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드릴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엄마 아빠 우리 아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멘.
우리 헌금 받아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들 어제 예배 잘 드렸어요? 오늘 저희 찬양할 때 기뻤지요?
아멘.
즐거웠지요? 우리 한 선생님과 임 선생님이 동참해 주셔서 우리 아가들한테 기쁜 마음 전해주려고 같이 했습니다. 저희들도 은혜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교회가 무슨 교회?
중앙교회요.
시흥중앙성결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은 김성자, 은자, 김성은 목사님.
김성. 아멘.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아가들이 우리 교회 이름과 우리 담임 목사님 성함을 알고 계셔서 기뻐하실 거예요. 오늘은 우리 광고 시간인데 광고 말씀을 우리 목사님이 더 잘 드리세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께 광고 말씀 드리도록 부탁드립니다. 목사님.
아멘. 어머니들 보고 싶어요. 잉잉잉잉. 어머니들 광고는 딱 두 가지예요. 뭐냐면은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대비해서 교회 주보에 나오면 거기에 랜선으로 퀴즈 대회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게 하나 더 상세한 광고는 제가 또 올려드릴게요.
아멘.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특별 새벽 기도가 있어요. 제가 톡에다 올려주신 그거 있죠? 담임 목사님이 또 우리 밴드에도 올려주셨어요.
예. 아멘.
그거 보시고 특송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짜잔! 우리 영아부에서 하는 거. 오늘 선생님들 많이 오셨죠? 송편 빚기를 할 거예요. 오늘 송편 빚기를 어떻게 하는지 만들어서 영상으로 쫙 쏘아드릴 거예요.
아멘.
그거를 보시고 어머니들 아버님들 26일 토요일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오세요. 오셔서 이렇게 팩에다가 준비한 익반죽 맛있는 몰랑몰랑한 뜨거운 반죽 그거 가져가세요. 혹시 못 오시는 분은 톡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럼 붕 타고 목사님하고 부장님하고 선생님이 갖다 드릴게요. 그런데 되도록이면 오세요. 오셔서 교회 오셔서 개별적으로 받아가시고 교회 와서 기도도 잠깐 하시고 가시면 참 좋겠어요.
아멘.
안녕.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목사님도 오늘 말씀 주셨네요. 여러분, 우리 교회 성전에 오시는 게 너무너무 은혜로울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십자가 바라보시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영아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배는 이것으로 마치면서 저희들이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안녕.
친구들 안녕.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사랑해요.
안녕.